이제 마쳐야 될 시간이 됐고, 제가 그 전에 어, 편지를 써왔어요. 어, 편지를 낭독을 좀 하겠습니다. 쓰다, 쓰다 보니까 어, 내용은 별로 없는데 길게 썼어요. <laughs> 자, 읽을게요. 안녕. 어, 이렇게 편지를, 지에 편지를 쓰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 음, 항상 받기만 하지 이렇게 편지를 쓸 기회가 없었어. 쏘리. 일단 이번 데니스데이에도 많이 와줘서 너무 고맙고 못 온 분들에게는 너무 미안한 마음이야. 다음에는 꼭 모두 올 수 있도록 해볼게. 어, 편지를 너무 오랜만에 쓰는 거라 어떤 이야기를 할까 고민 많이 했는데 항상 고맙다는 내 마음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평소에 표현을 잘 안 해서 그렇지 늘 응원해줘서 고맙고 오랜 시간 함께 해주는 것도 고맙고 모든 게 다 너무 고맙다는 마음 늘 갖고 있어. 어, 카페에도 글 좀 자주 쓰고 버블도 <laughs> 더 자주 해볼게. 어, 이번 지오디 온 콘서트 재밌게 놀았어? <laughs> 사 년 만이라 준비도 더 열심히 했고 그만큼 긴장도 많이 됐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너무 행복했고 너무 즐거웠지만 끝나고 나니 음, 뭔가 여운이 너무 많이 남았고 공연장 꽉꽉 채운 팬지, 팬지의 모습들이 계속 생각나더라. 아직도 그렇고 이런 기분 처음이라 좀 갈 것 같아. 그래도 콘서트 끝나고 금방 데니스데이라 다행인 것 같아. 오늘 데니스데이 다들 재밌게 즐기길 바라고 오늘도 늦은 생일 축하해줘서 또 많이 와줘서 고마워. 모두 모두 새해 복 많이 받고 이천이십삼 년 모두에게 행복한 일만 가득하길 바라. 아, 그리고 데니스데이 매번 내 생일 때문에 연말에 함께했는데 이번에는 신년에 함께하니까 색다른 기분이다. 그치? 이천이십삼 년도 화이팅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잘 부탁해. 모두 모두 thank you 데니. 음, 네. 어, 뒤에 나왔나? 어, 썼는데 쓰다 보니까 뭐 이렇게 한 장이면 될 줄 알았더니 이렇게 길게 써지더라고요. 네. 어, 일단 그 이렇게 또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어, 음, 그 사실 여운이 아직도 좀 있어서 이게 좀 오래 갈 것 같더라고요. 근데 편지에 썼던 것처럼 금방 또 여러분들을 이렇게 또 보게 돼서 너무 다행이고, 어, 다음 데니스데이 때는 좀 더 많은 분들이 올 수 있도록, 그리고 또 우리, 어, 또 그 많이 오셔서 더 재밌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좀 잘 체크하고 잘 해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어, 못 오신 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어, 이천이십삼 년 밝았으니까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고, 네, 올해는 다들, 어, 웃는 한 해 되시고, 또 올해는 저뿐만 아니라 우리 지오디가 또 볼 수 있는 시간들이 저도 오길 바라고 있고, 여러분들 좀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